저희는 지금까지 많은 영상을 통해 우리 은하의 중심에 대해 다루어 왔지만 모두 현대과학의 일반적인 가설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바로 우리 은하의 중심에는 초대질량 블랙홀이 있다는 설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지만 과학의 매력은 항상 새로운 사실이 발견되고 이를 통해 기존에 확고부동하다고 여겨졌던 가설에 물음표를 던진다는 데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우리 은하의 중심에 블랙홀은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놀라운 가설이 바로 그 좋은 예입니다. 은하계 중심에는 더 신기하고 기묘한 또 다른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 설을 그냥 넘길 수 없겠죠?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바로 이 주제에 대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질량 블랙홀이 있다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선 대체 어떤 가설을 뿌리부터 뒤집으려 하고 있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애당초 왜 우리 은하의 중심에 초대질량 블랙홀이 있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은하계에는 항성 등 물질이 회전하는 중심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오래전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 천문학자들은 생각했습니다. 광학적 관측으로 방향도 잡았습니다. 회전의 중심은 궁수자리 쪽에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가시광선으로 보이는 어떤 특정 천체는 발견할 수 없고 또한 애초에 은하계의 핵을 관측하는 것 자체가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핵은 빛이 거의 들지 않는 어두운 먼지 구름에 쌓여 있습니다. 가스구름이 만든 장애를 돌파할 수 있는 높은 관측 기술이 확립된 것은 이십 세기 후반의 일입니다. 그 시대 전파 망원경이나 적외선 망원경에 의한 관측이 시작됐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은하의 중심에서 매우 강력한 전파원이 발견됐습니다. 대질량을 가진 물체가 발한 것으로 추정됐는데요. 이 년 후 그 물체의 질량은 약 사백만 년에서 사백오십만 태양 질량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궁수자리 A별이라는 정식 명칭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붙여졌습니다. 그 정도의 대질량을 가진 우주물체는 당시의 연구 상식을 바탕으로 하면 하나밖에 생각할 수 없었는데요. 바로 초대질량 블랙홀입니다. 이 블랙홀은 많은 은하 중심핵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에 은하계에도 같은 것이 있다는 것에 그 당시엔 아무런 의심도 갖지 않았죠. 전파는 아마도 궁수자리 A별을 둘러싼 고온의 가스가 그곳으로 떨어질 때 발생했을 겁니다. 은하계 중심에 초대질량 블랙홀이 있다는 것은 이천팔 년 라인하르트 겐첼과 안드레아 게즈가 증명했습니다. 이들은 그 업적으로 이천이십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였고 이로써 궁수자리 A별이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는 해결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 의심할 필요가 있을까? 최근 수년간 온 세상의 천문학자는 궁수자리 A별의 연구에 활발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측 결과는 전반적으로 초대질량 블랙홀설에 부합하지만 천문학자들을 애먹이는 현상도 몇 가지 있었는데요. 그러한 현상 중 하나가 이천이 년에 발견된 지투라고 하는 물체입니다. 과학자들의 추정에 따르면 이는 지구 약 세 개 분량의 질량을 가진 가스구름입니다. 그 물체는 우주 공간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스스로 소멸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며 초대질량 블랙홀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궁수자리 A별의 중력은 지투의 강한 균열과 변형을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자들의 예측으로는 이천십사 년 초 가스구름이 원자나 크다고 해도 분자 수준으로 파괴될 것이고 그 잔해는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 부근까지 접근할 예정이었습니다. 가스구름이 대식가 우주 몬스터에게 삼켜질 때 다양한 파장을 가진 폭발적인 전자파 방출이 일어날 겁니다. 가시광선이 포함될 수도 있고 버스트가 수년간 관측될 예정이었습니다. 세계의 과학자들은 숨을 죽이고 그때를 기다렸습니다. 태양을 향하는 이카루스, 혹은 불길을 향하는 나방처럼 블랙홀을 향해 가는 지투의 최후를. 그런데 그러한 기대가 허무하게 져버렸습니다. 가스구름은 사건의 지평선 근처를 부드럽게 지나갔고 여전히 궁수자리 A별 주위를 회전하고 있습니다. 버스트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더 다양한 관측을 통해 지투와 같은 천체가 몇 개 더 발견되었는데요. 그중 하나는 저희 영상으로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흥미가 있으시면 함께 시청해주세요. 하지만 이 영상을 멈추고 싶지 않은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묘한 가스구름이 도대체 무엇인지, 어떤 힘으로 초대질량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에 대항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해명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중에 서로를 주외하는 쌍성이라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주의 궤도가 너무 가까워서 물질이 혼연일체가 되었고 독특한 구름이 형성되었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천체를 만나는 경우는 좀처럼 없지만 은하의 중심에서는 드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가스구름의 질량을 항성 두 개의 분량으로 나누기엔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계산할 때 지구와 태양의 질량을 잘못 계산해서 자릿수가 이상해진 걸지도 모릅니다. 누구든 실수는 할 수 있으니까요. 어쩌면 측정한 것이 항성이 아닌 궁수자리 A별의 강대한 중력으로 벗겨진 물질의 질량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현상은 다른 설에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떤 기묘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도 궁수자리 A별의 질량 강착이 초대질량 블랙홀로서는 부자연스럽게 약하다는 부분 말이지요. 물론 강력한 전파원을 형성할 정도로 강한 질량 강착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파원이 강력한 것은 우주 스케일로 지구 근처에 있기 때문입니다. 궁수자리 A별은 안드로메다 성운에서는 관측되지 않을 것이고, 어쩌면 지금쯤 안드로메다 성운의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 중심에 초대 질량 블랙홀이 없는 것은 어째서일까라는 문제에 몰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블랙홀은 있는가? 상대론적 천체물리학 국제센터 연구자들은 정확성 없는 관측 결과를 초대 질량 블랙홀 모델에 갖다 붙이기보다는 고르디우스의 매듭을 끊고 기존의 설을 모두 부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설에 따르면 은하계 중심의 초대 질량 블랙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곳에는 더 희귀하고 놀라운 것들, 어쩌면 암흑물질이 한가득 모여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암흑물질의 정체를 모릅니다. 하지만 몇 가지 특징을 들 수는 있는데요. 특히 암흑물질과 일반 물질은 중력 이외에서는 상호작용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우주에는 항성, 행성, 성간가스라고 하는 보통의 물질보다 훨씬 많은 암흑물질이 존재하고 있고, 이 암흑물질이 거대한 구상의 물질의 집합인 헤일로를 은하 주위에 형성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암흑물질이 결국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몇 가지 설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중 하나만 주목해 보도록 하죠. 그 가설에 따르면 암흑물질에는 다키노스라고 하는 특이하고 아주 무거운 입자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연구자들의 모델에 따르면 다키노스가 많이 모이면 블랙홀과 비슷한 특징을 갖게 되는데요. 단 모든 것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다키노스의 모임은 블랙홀과 달리 적어도 떨어지는 것을 모두 원자 수준으로 부숴서 뜨겁게 빛나는 강착 원반으로 바꾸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작용은 있다고 해도 그렇게 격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투는 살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가설이 증명되면 인류는 은하의 형성에 대해서, 어쩌면 우주 구조 자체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좌절이 연구자들을 오히려 불타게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이건 하나의 추측, 가설에 지나지 않습니다. 현재 과학계는 이 새로운 가설에 우왕좌왕하고 있는데요. 이 설은 아직 제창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만간 이를 증명하거나 반증하는 새로운 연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물론 그 뒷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릴게요. 지금은 그보다 먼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에스엔에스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